안녕하세요. 누리누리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 지금 이제 3월달이 다가오고 할 일이 많은데 주말에 뭔가 좀 일이 바쁘다고 해서 예전에 제가 일하던 곳에 잠시 들러서 일을 좀 도와주러 왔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고요. 오늘도 열심히 한번 일을 해봐야겠습니다. 지금 비가 한 9일째 계속 내리기 때문에 물 줄 염려는 없는데, 그래도 평상시 항상 보시고 봄철에는 블루베리 나무에 물을 아무리 많이 줘도 죽지 않습니다. 그렇게 아시고 이제 물을 줄 수 있을 때 듬뿍 주시면 좋습니다. 저는 오늘도 하루 여기서 한번 파이팅 해봐야겠네요. 지금 오늘 일요일인데 비가 또 와가지고 날씨가 좀 으시시해서 작업복을 좀 따뜻한 걸 챙겨가서 현재 지금 갈아입은 상태고 8시부터 일 시작 예정입니다. 여러분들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요. 가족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이상 온누리 블루베리입니다.